가자, 이제. 갑니다. 베르, 말, 베르, 리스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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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뜸! 오르뜸, 오르뜸! 증댐 삼백이십오에 오올 아까. 삼백이십오에 오올 아까. 와! 와, 씨. 와, 이거 뭐야, 이거. 오르뜸이에요, 오르뜸. 와, 오르뜸. 와, 미쳤다. 와. 와. 야, 진짜 이게 도파민이지. 꼬치 좀. 와. 오케이. 내일 제가 야무지게 해드리겠습니다. 이걸로 아파트 살 수, <laughs> 뭔 소리야. 이걸로 아파트 어떻게 사. 그 미니어처 아파트 살 수 있을 듯? 와, 미쳤다. 이거, 이거 무공 다음 거 하면 안 되겠는데, 근데. 와, 올 으뜸이야, 올 으뜸. 미쳤다, 와. 와, 증댐까지 으뜸이 떠버리네? 이거 값어치가 상당하거든요? 이제 노숙 안 해도 되는 거야? 반지하 탈출? 네, 시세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러면은 스탑을 해야 되나? 진짜? 에테자스가 얼마죠?
에테자스가 지금 한 이천 원쯤 하네. 오케이. 하나만 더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삼십이짜리로 할래. 베르, 말, 베르, 이스트. 어! 야, 뭐야! 와! 야, 도대체 뭐야, 오늘! 어, 현금 쓰려고 찾아놓은 거 잃어먹었다고요? 어, 그건 좀 많이 빡센데? 오늘 일당 번 거임? 아, 오늘 일당 번 거임. 오늘, 오늘 일당 번 거임. 아, 근데 주머니에 넣은 건 조금, 아, 그러네. 주머니에 넣은 건 조금 아쉽네. 와, 지렸다. 아, 씨. 와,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된다고? 네, 미쳤다. 그러니까 이연타 무공 으뜸이, 와, 이게 진짜 쉽지 않거든. 이연타로 이렇게 뜨기가 진짜 쉽지 않아. 이연타로 뜨는 게. 근데 이게 이연타로 뜬 거잖아, 지금 내가.
어, 그니까요. 진짜 유튜브 각 제대로 나왔다니까요? 가인이 이거 두 개 다 보셨어요? 삼백이십오 증댐, 으뜸. 오호락각 으뜸. 이백구십팔 증댐, 오호락각 으뜸. 와. 아, 보셨다고? 어, 내 거는 그 투디 라이브라는 캐릭터임. 투디 라이브. 어, 약간 이 점 오 디 같은 느낌? 이 점 오 디 같은 느낌? 어, 저 지금 진짜 기분 너무 좋아요. 진짜 기분 너무 좋아. 어, 그냥 미쳤어. 아, 진짜로. 내가 이 육십일짜리로 하려다가 삼십이짜리 제일 낮은 걸로 했거든. 근데 오가 나와주네? 와. 한 번만 더 할까? 진짜 한 번? 마, 마지막? 진짜 마트? 진짜 이것까지 만약에 오 뜬다? 아, 진짜 대박 난 거임. 도박의 폐해다. 맞습니다. 도박 신고는, 네, 도박 신고는 일삼삼육. 네. 도박에서 딴 사람은 도박을 못 끊습니다. 도박 신고는 일삼삼육이에요. 어. 그 시에서도, 어, 도박 상담 치료 상으로 해주니까 도박 하시는 분들 상담 치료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근데 저는 게임 도박이기 때문에 예, 저는 할게요. 베르, 말, 베르, 이스트. 야!
와, 뭐야! 그냥 오늘 미쳤다, 그냥!